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나무왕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며칠 전에 화훼시장을 갔었어요. 화훼시장을 갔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지금 남천나무인데요, 요런 사이즈를 이제 예쁜 화분에 담아 놓으니까 그게 오천 원짜리가 십만 원짜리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여러분들께 오천 원짜리 나무로 십만 원짜리 조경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르진 않고 이제 한 다발 제가 뽑았는데 키가 좀 커요. 어, 이런 사이즈로 이런 화분들에 담아놨을 때 어떤 효과가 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준비한 준비물은 세 가지 화분을 준비했어요. 일반 토분, 그리고 그냥 쉽게 구할 수 있는 어, 뭐 몇천 원이면 구입할 거예요. 요런 폭은 삼십 센티미터, 높이도 삼십 센티미터 이런 화분이고요. 이건 좀 고급 화분입니다. 테라코타 화분이라고 해서 이태리에서 수입된 화분인데 토분 느낌이 나요. 토분 느낌이 나지만 재질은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 재질인데 뭐 이렇게 던져도 깨지지 않고, 겨울철에 토분들은 간혹 이제 온도차 때문에 깨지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것들 하나도 없이 정말 튼튼한 화분이에요. 제가 이걸 홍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 단점은 비쌉니다. 비싼 화분이에요. 뭐 이걸 홍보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저렴하게 시중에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화분부터 조금 고급형까지 심었을 때 어떤 효과가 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 토분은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높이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이 화분은 하나만 심어 볼게요. 나무 하나만 심어 볼 거고, 어떻게 심냐면 이렇게 흙을 밑에 조금 깔아 주시고요. 화분이 작으니까 조금 작은 나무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나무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심어서, 이 남천나무들은 이렇게 밑에 마대가 감싸져 있어요. 이 마대는 자연적으로 삭습니다. 삭는 재질이기 때문에 그냥 심어 두셔도 뭐 나무에 해가 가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 마대를 감싸는 이유는 나무를 작업할 때 흙을 고정시켜 주기 위해서 이 마대를 감쌉니다. 그래서 어, 활착이나 이런 거에 도움을 주니까 그냥 그대로 심어 주셔도 됩니다. 자, 그냥 두면 얘들이 일반 흙으로 하기 때문에 양분이 별로 없어요. 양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오스모코트 코팅 비료를 이용할 거예요. 유명한 코팅 비료인데 수입되는 겁니다. 어, 이 비료를 사용해 주시면 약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효과가 나고, 이렇게 어, 그냥 바로 위에다 한 나무당 한 삼십 알갱이 정도 이렇게 후추 뿌리듯이 솔솔 뿌려주시면 되고, 뭐 흙이랑 섞어 주셔도 되고요. 위에다 뿌려 주셔도 됩니다. 그거는 나무에 해가, 뿌리에 해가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해주셔도 돼요. 자, 자, 이렇게 하나 완성. 이거는 제가 값어치로 봤을 때 한 삼만 원 정도 책정할 수 있겠네요. 그 정도 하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뭐 더 저렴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화훼시장에 갔을 때는 그 정도에 유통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 차로 끝냈고 이 차는 음, 일반, 일반 플라스틱 화분입니다. 시중에서 뭐 몇천 원이면 구할 수 있는, 이렇게 똑같습니다. 밑에 흙을 조금 깔아 주시고요. 자, 화분이 조금 크기 때문에 나무 두 개를 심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건 나무를 심으실 때요, 그냥 막 심지 마시고 그래도 최대한 풍성할 수 있도록, 풍성해 보이도록 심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요렇게 할게요. 요렇게. 자, 오, 좋다. 좋습니다. 지금 현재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조금 두들겨줘서 흙이 아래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좀 모양이 살짝 어긋났다 싶으시면 살짝 들어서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아까는 나무를 심고 바로 코팅 비료 뿌려줬죠. 지금은 그냥 위에다 솔솔솔 뿌려줄게요. 자, 이거는 물을 주시면 자연적으로 녹아서 비료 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잘 자랄 수 있어요. 나무값은 뭐 만 원이면 충분하고요. 어, 이 플라스틱 화분은 이천 원, 삼천 원이면 살 거예요. 그러면 이걸 제가 시중에서 산다면 한 오만 원 정도에 구입하지 않을까 싶어요. 나무도 크고 정말 풍성하고 좋기 때문에 오만 원 더 비쌀 수도 있어요. 그 정도인 나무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테라코타 화분. 자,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예쁜 화분에 어, 이런 남천을 심었을 때 어떤 나무가 나올지. 밑에 이렇게 깔아 주시고요. 자, 사실 요거는 조금 제가 더 좋은 걸로 대기해 놨습니다.
자, 이렇게 더 풍성할 수 있도록 위에랑 한번 확인해 보면서 가지들을 확인하면서 풍성할 수 있도록 밸런스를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자, 밸런스를 잡아주시면 이렇게 흙을 조금 넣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번에는 그냥 조금 넣은 상태에서 코팅 비료 솔솔솔. 자, 제가 이렇게 언제는 바로 뿌리고 어쩔 때는 위에다 뿌리고 어쩔 때 지금처럼 또 조금 흙 채우고 뿌리는 이유는 이 코팅 비료는 어떻게 뿌려도 상관없어요. 그걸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뿌리는 겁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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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정리를 하고 톡, 톡, 톡. 어. 아, 무거워요. 무겁습니다. 자, 어떤가요? 짜잔. 어때요? 예쁜가요?
백화점에서 본 것 같아.
백화점에서 본 것 같다고 합니다. 아, 아니 제가 봐도 기가 막힌데요? 이거는 제가 보면 이렇게 반듯반듯하면 별로예요. 그냥 막 그냥 대충 프렌치 시크 느낌? 프렌치 시크 뭔지 아세요? 꾸민 듯 안 꾸민 듯 프렌치 시크 느낌입니다. 그렇게 프렌치 시크 느낌으로 해주셔야, 나무를 식재해 주셔야 더 예쁜 조경을 해줄 수 있습니다. 어때요? 프렌치 시크 뭔지 아시겠죠? 제가 이제 앞으로 조금 프렌치 시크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할 텐데 그냥 얘가 이런 소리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로 만들어 봤어요. 이거는 야, 솔직히 십만 원도 싸다. 뭐 물론 화분값이 있, 있잖아요. 화분이 워낙 예쁘기 때문에 십만 원도 저렴하다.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아, 이렇게 십오만 원씩 팔아서 잘 나가기만 하면 <laughs> 정말 부자 될 텐데요. 그쵸? 하지만 이렇게 하기까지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죠. 이것도 뭐 쉽게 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대량으로 재배하는 거랑 또 다릅니다. 절대 달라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한두 개 만드는 거는 어렵진 않은데 대량으로 만들어서 상품화 시키기까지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비싸게 파는 걸 제가 뭐라고 이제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쉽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를 강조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걸 대량으로 해서 상품화 시키는 거 정말 어려운 거예요. 너무 마진 많이 남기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건 정말 관리가 많이 필요해요. 남천은 특히나 풍성하게 만들려면 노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너무 쉽죠? 오천 원짜리로 정말 십만 원의 조경 가치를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건 화분에, 예쁜 화분에 담아서 잘 키우면 정말 예쁜 포인트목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어, 이런 화분들을 카페 입구나 아니면 이제 카페에 햇빛이 많이 비치는 그런 곳에 놔둬서 조경을 해주신다면 정말 느낌 있는 조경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렵지 않겠죠? 여기서 한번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어떤 이벤트냐? 댓글에 이게 도움이 되셨거나 꼭 필요하신 분들은 잘 봤습니다, 도움이 됐습니다, 뭐 저는 이렇게 해서 필요합니다, 이런 걸 조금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세 분에게 일 등, 일 등 테라코타 화분에 심어진 가장 좋은, 이 등 일반 화분, 삼 등 그냥 이 토분 하나, 어, 이렇게 세 가지를 이제 한 분 한 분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벤트를 할 거니까요, 한번 댓글 많이 참여해 주시고 꼭 저희가 연락을 드릴 수 있도록 이메일 남겨주셔야 돼요. 이메일 꼭 남겨주시고, 이거는 택배로 발송 안 됩니다. 택배 발송 안 되고 직접 오셔야 되니까 오셔서 수령하실 수 있는 분들만 한번 이제 겨울철 한번 농장 방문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어, 이메일 남겨주시고 댓글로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나 참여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제가 저렴한 돈으로 좋은 조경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나무왕 많이 구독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고맙습니다.